믿음으로 반응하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삶은 편하고 안정적인 삶입니다. 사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변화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불편하게 느껴지죠. 왜 그러냐면 변화하는 데는 그 변화에 합당한, 변화에 필요한 어떤 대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면 어떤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우리가 좋게 변화할 수 있는 거, 그것은 이 세상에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변화를 위해서는 분명히 거기에 필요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년 연초마다 New Year resolution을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운동을 해야겠다. 특히 이제 뱃살, 저도 지금 뱃살 때문에 그런데 뱃살을 좀 이렇게 빼야 되겠다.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짐 그것을 딱 끊습니다. 근데 작심삼일이라는 것처럼 이것이 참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죠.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자기 의지가 참 강하신 분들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는 엄청 열심히 일했다가 그 다음에 막 너무 알배기고 아파가지고 그만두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정도면 됐다 싶어서. 예. 그게 우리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어떤 동영상을 보니까요, 한 중년의 중국 사람이 그 트레드밀, 그 러닝머신 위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이 나오는데 조금 자세히 보니까 이게 좀 이상해요. 보니까 그 트레드밀의 가장자리, 그러니까 기계 안 움직이는 거기에다가 의자를 딱 세트해 놓고 거기에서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서 그 기계는 트레드밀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다리만 통통통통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자기 먹을 거 이렇게 먹으면서, 예, 그런 장면을 봤어요. 참 그거를 보면서 야, 역시 게으른 사람은 참 창의적이다, 그런 생각도 하지만 운동적인 측면에서, 효과적인 측면에서 볼 때 그거는 제로죠. 어떤 효과가 있겠어요? 그런데 대다수가 이런 편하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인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안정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일부러 힘들고 모험적인 삶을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최근에 그 젊은 사람들 중에서 굉장히 어떤 좌우명처럼 인기 있는 말이 있어요. 욜로, YOLO. 그것이 이제 어떤 약자인데요. You only live once. 욜로. 그 앞에 자리만 해서 욜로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네 인생 단 한 번이다. 네 인생 단 한 번 살아. 그러니까 내 인생을 즐겨라. 네가 원하고 꿈꾸던 그런 인생을 살아라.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젊은이들은 그냥 대기업의 어떤 안정적인 그것을 버리고 자기가 오래전부터 꿈꾸던 어떤 삶을 막 추구하는 그런 젊은이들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신앙적으로 보았을 때도요, 이 편안함에 안주하는 거, 그것은 상당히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익숙함에 젖어서 어떤 종류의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그 고유한 사명을 망각할 가능성이 그만큼 커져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이 자리가 좋사오니 머물게 되고 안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요, 편안한 생활에 안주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이미 약속으로 선물로 주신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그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일곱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안주하면서 게으름을 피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취해야 하는지 말씀을 나눌 때에 정말 하나님 주시는 크신 은혜와 또한 믿음의 결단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편안함에 안주하지 말고 믿음으로 일어나야 함을 배웁니다. 사실 오늘 보면 바로 직전까지요, 그 이스라엘 지파 12지파 중에서 요단 동편에서 분배받은 지파가 두 지파 반이었고요. 요단 서편에서 또한 두 지파 반, 유다 지파와 그 요셉의 후손 에브라임 므낫세 반 지파가 자기의 땅을 기업으로 받았죠. 근데 2절을 보면 아직 자신의 지파의 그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지파가 12지파 중에 7지파나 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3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혹시 여호수아의 어떤 그 말 톤이 조금 이렇게 상상이 되시나요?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지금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뒷부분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 주신 땅인데 그들은 점령하러 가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냥 지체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죠. 여호수아 초반부에 봐도 몇 번이나 확인을 해주셨어요. 여호수아 1장 6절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또 1장 13절 보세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말씀하셨어요. 즉 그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땅이에요. 따라서 저들이 할 것은 뭐예요? 믿음으로 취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으니까 믿음으로 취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을 지체하고 있었습니다. 지체하고 있다. 그 히브리 동사를 보니까 늦추다 혹은 게으름을 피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불가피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 때문에 저들이 지금 정복하지 못하고 그냥 기다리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른 이유에서 일부러 시간을 지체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처음에 요단을 건너 정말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왔을 때 얼마나 익사이팅했겠습니까? 그래서 뭐 여리고성 전투라든지 아이성 전투라든지 우리가 제일 처음 보았던 것처럼 그때만 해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땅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찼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전쟁이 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그 사람들이 지치기 시작하는 거죠. 어떤 학자에 의하면 지금 이 시점이 요단강을 건너고 난 후 약 7년 정도가 흘렀을 때예요. 정복전쟁, 큰 정복전쟁이 다 끝나고 지금 땅을 분배하는 시점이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서 지쳤어요. 낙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땅에 대한 어떤 소망과 사명을 잃어버린 겁니다. 또 어떤 학자는 이렇게도 해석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오랫동안 유목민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떤 땅에서 정착해서 어떤 농경 생활을 시작한다? 그것이 저들의 삶의 머리로는 도저히 그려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이미 좀 남은 가나안 족속들과의 그런 싸움에서 이기는 그 어려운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그동안 여러 싸웠던 성들에서 얻은 뭐가 있어요? 전리품이지 않습니까? 음식, 식량, 그리고 그 사람들이 키우고 버리고 도망간 어떤 소, 양, 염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전리품들 하나하나 먹으면서 그냥 그 땅에서 그냥 세워라 내워라 편하게 안정적인 그런 삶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떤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대한 의욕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그 설명을 들으면 그 이스라엘 그 일곱 지파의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였는지 대충 짐작이 돼요. 사실 우리들도 비슷하거든요. 우리들도 어떤 급한 일, 정말 어려운 일, 그 힘든 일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갈급한 마음으로 막 찾죠. 금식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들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해결이 돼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나를 그렇게 괴롭혔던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어떻게 돼요? 휴, 한숨을 쉬면서 어떻게 돼요? 안주하게 돼요. 그때부터는 하나님을 더 이상 갈급하게 찾지 않아요. 세상의 어떤 다른 재미들을 찾기 시작하죠.
그때부터 우리는 현실에 안주하기 시작하고 새로운 변화보다는 편안함과 익숙함 속에 있는 것을 훨씬 즐기게 된다고요. 신앙생활도 어느덧 하나의 문화생활처럼 변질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교회에 가서도 그런 나의 모습을 책망하거나 비판하는 메시지를 들으면 너무 불편하고 너무 싫은 거죠. 물론 모두 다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오셔서 한 3주 전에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던 조성호 교수님께서 이런 예를 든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오후 시간에 자기가 강남에 가서 방문해서 말씀을 전했던 교회의 이야기를 하나 해주셨어요. 뭐냐면 강남에 있는 거기 교회인데 분명히 서울인데 막 그 교제하는 시간에 영어가 너무 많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영어 소리가. 이게 어찌된 일인가 알고 보니까 자신의 자녀들을 다 조기 유학시킨 거죠. 그래서 조기 유학시켜서 방학이니까 돌아와서 자기네들끼리 막 영어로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강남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최고의 관심, 자녀 교육, 교육이었다는 거예요. 재정적으로는 부유해요. 안정적인 삶을 살아요. 그래서 어떤 교육부에서 이번에 좀 30만 원이 조금 부족해요. 그러면 그냥 그 지갑에서 100만 원짜리를 척척 줄 정도로 재정적으로는 다 여유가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조 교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한 가지 조금 금요 기도에는 그렇게 사람들이 안 모이더라. 그 얘기를 했죠. 그런데 그거를 나름대로 그분이 뭐라고 분석했어요? 필요한 것이 없더라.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인생 살면서 갈급하고 필요한 것이 없더라. 뭐예요? 이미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급하고 그런 제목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일부러 찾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절히 구할 어떤 이유가 없다는 거죠. 슬픈 일이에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일곱 지파의 삶이 비슷했다는 거예요. 그냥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가서 취하라고 하신 땅을 가지 않고 그 자리에서 적당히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대세로 그 일곱 지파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여호수아의 강한 책망이 이어집니다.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How long will you wait? 도대체 언제까지만 기다리고 있을 셈이냐? 사실은 이 마음이요, 당시에 이스라엘 지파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이끄시고 이제 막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이제 거의 모든 대규모의 전쟁은 승리했고 이제 남은 잔당들만 좀 물리치고 그 땅에서 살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저 무작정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를 은혜로 깨닫는 자에게 임합니다. 마치 박수를 치려면 한 손으로는 절대로 칠 수 없어요. 한 손으로 박수 칠 수 있습니까? 분명히 다른 한 손이 반응해야 박수 소리가 나요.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 편에서 은혜는 하나님의 편에서 주시는 일방적인 은혜예요. 그러나 그 일방적인 은혜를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때 뭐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그 자리에 앉아서 편안함과 익숙함 가운데 세월아 네월아 그러고 있는 자에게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들의 마음에 어떤 편안함에 익숙함에 안주하려는 습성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 믿음으로 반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 다음은 다 같이 읽죠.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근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바울처럼 주님 안에서 이미 많은 것을 이룬 사람인데 뭐가 그리 만족하지 못하고 더 달려가야 된다고 얘기하죠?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요. 또 신약 27권 중에서 바울이 쓴 것만 13권을 쓴 사람 아닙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러나 바울에게는 아직 사명이 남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푯대를 향하여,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자기는 오늘 또 부지런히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이 바라보아야 할 푯대는 무엇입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목적을 여러분은 이루고 있느냐는 거예요. 복음을 단순히 알고 믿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복음대로 여러분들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과연 예수의 제자로 작은 예수의 삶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익숙함과 편안함의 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우리들의 시선이 이제는 우리가 달려가야 할 그 푯대를 향하여, 그 사명을 향하여 고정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부지런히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깨닫는 것은요, 어느 상황에 있든지 공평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상황에 있든지 공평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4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수아는 현실에 안주하고 있던 일곱 지파들을 책망하고 각 지파 중에 세 사람을 고릅니다. 고르게 해요. 그래서 그들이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차지해야 하는 땅, 그러니까 이미 여섯 지파는 다 했고 남아있는 가나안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눠서 가지고 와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너희들에게 분배하겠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이 명령만을 좀 생각해 보면요, 조금 애매하고 어떤 논란의 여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남아있는 땅, 즉 분배되지 않은 그 땅을 그 21명이 정확하게 일곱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까요? 저들도 사람이고 인간이잖아요. 그냥 어떤 땅을 가면 특별히 더 마음에 드는 땅이 있지 않겠습니까? 평지에다가 녹지에다가 물도 흐르고 충분하고, 야, 이곳은 좀 우리 지파가 좀 살았으면 좋겠네. 어떤 데는 딱 가보면 너무 막 거칠고 메마르고 돌받치고, 야, 여기는 절대로 걸리지 말아야 되겠네. 어떤 사심이 들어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런 면에서 여호수아의 명령은 참 지혜로운 거죠. 왜냐하면 한 사람을 뽑지 않고 세 사람을 뽑았어요. 분명히 한 사람이 모든 책임을 져야 된다면 그 사람은 혹 칭찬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는 불평과 원망이 집중될 수 있겠죠. 또 반대로 정말 한 명만 해서 그 지도, 그 모든 세밀하게 관찰하고 지도를 그려라고 했으면 아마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사실 그들이 해야 하는 일이 모든 그 지형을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는 것은 아니었거든요. 아주 세밀한 지형 나누기라기보다는 일곱 지역으로 나눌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지형, 경계선, 어떤 큰 바위라든지 어떤 뭐 무슨 색깔 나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적어오는 그런 그려오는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여호수아의 명령을 그들이 시행하면서 반드시 가져야 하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그 땅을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그 믿음요. 그리고 모든 지파에게 공평하게 허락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있어 필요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6절을 보시면요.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까 1절에서 잠깐 읽었는데요. 이스라엘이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죠. 그런데 그 성막이 있던 장소를 실로로 옮기는 구절이 나와요. 1절에. 그전에는 어디 있었냐면 길갈에 있었어요. 그런데 실로는 어느 지역이냐? 가나안 중심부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들이 가나안 땅을 온전히 차지하고 분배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성막을 가나안 중심으로 옮겼고, 이제 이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심, 정치의 중심, 종교의 중심, 모든 행정적인 중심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궁극적인 통치자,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러한 고백이 회막을 볼 때마다 있는 것이죠. 따라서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서 3명이 다 자기 이제 거할 그 땅을 7부분으로 나눈 그 지도를 가지고 지금 어디 앞에서 분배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성막 앞에서 그들에게 분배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7지파가 어떤 땅을 분배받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예측할 수 없어요. 제비를 뽑는데 근데 어디서 뽑아요? 하나님 임재 앞에서 뽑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것을 뽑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는 것인 줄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 남아있는 것이죠. 물론 각 지파마다 인구가 조금씩 달랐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경계선은 완전히 고정된 것이 아니라 그 인구에 따라서 조금씩 경계선은 조정할 수 있는 여지는 남아 있었다라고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를 원하세요. 자녀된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즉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을 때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전제되어야 될 것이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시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저하고 여러분을 우리가 우리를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아시는 분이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이시잖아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도 하나님은 아신다고요. 따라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푸실 것이다라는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가끔씩 그러한 믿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평하시다 라는 그 믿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가끔씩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 정말 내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말도 안 되는 일이, 너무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만날 때 우리들에 비해서는 거의 자동적으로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왜 하필 납니까? 왜 하필 우리 자녀입니까? 라는 불평과 불만이 나오게 되죠.
특히 우리가 이민자로 살아가면서 그런 생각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일할 때 일하면서 내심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는 내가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닌데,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내가 이런 대접을 받고서 계속 이 자리에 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 생각에다 막 불을 지르는 것도 있죠. 내가 그전부터 잘 알던 사람이, 같은 직종에 일하는 사람이 막 그 사람이 훨씬 잘 되는 거예요, 나보다. 훨씬 잘 되면 괜히 막 이 속에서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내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이 생기죠. 솔직히 저 자신에게도 이런 내적인 싸움이 아주 가끔씩 일어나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석사를 2개 하고 굳이 안 해도 되는 박사학위까지 한 것을 그 공부만 한 걸 따져보니까 거의 18년이에요. 그런데 가끔씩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가끔씩 들습니다. 이런 생각도 해요. 혹시 내가 박사학위를 하지 않고 그냥 전임 목회로 그때부터 시작했으면 지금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가끔 들고요. 또 제가 아는 사람이 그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이 막 목회를 잘하고 또 그런 기사들이 나고 그런 것들을 보면 괜히 마음으로 비교가 되기도 하고 위축되기도 해요. 솔직한 심정이에요. 그러나 그런 생각들이 가끔씩 어떤 막 자격지심처럼 내 안에서 스물스물 올라올 때 제가 스스로 다짐하는 것이 있어요. 늘 이런 생각을 해요. 이게 끝이 아니고 나는 아직 과정 중에 있다. 언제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부흥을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 시온성교회를 가장 잘 아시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부흥의 때, 추수의 때를 허락해달라고 저는 그렇게 기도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너무나 잘 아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들을 잘 아세요. 그래서 때로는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불평과 불만을 주고 정말 그 신세한탄을 하게 할 때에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깨닫는 것은요, 약속을 믿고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10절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여호수아의 명령을 받고 그 땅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을 구체적으로 탐지하고 지도를 그려서 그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앞에 섰어요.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제비를 그 실로 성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요세푸스라고 하는 유대인 역사가는 그 21명이 그 그림을 그리고 지도를 그리고 오는데 한 7개월 정도 걸렸을 거다 예상하고 있어요. 쉽지 않죠. 왜냐하면 그 땅이 안전한 땅이 아니잖아요. 가나안 족속들이 여전히 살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들의 눈을 피해가면서 때로는 어떤 작은 싸움까지 해가면서 몰래 탐지하고 지도까지 그리고 구체적인 지형까지 이렇게 파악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겠죠. 약 7개월 걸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가 방금 읽은 그 구절이 너무나 평범하게 보이는 구절이지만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했다라는 거 사실은 쉽지 않은 거예요. 어떤 부분이 그러냐면 그 땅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실 땅이지만 아직 엄밀히 따지면 자기의 땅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미 가나안 족속들이 그냥 살고 있어요. 자기의 땅인 줄 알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믿음으로 그 땅은 내가 너에게 이미 주었으니까 믿음으로 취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현실은 아직 내 땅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 땅인 줄 알고 지도를 그려서 여호수아에게 가져왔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각자 저들의 지파에 가장 적합한 땅을 주셨음을 믿고 이제 담대하게 일어나 싸워야 할 때죠. 즉 하나님께서 이미 저들에게 승리를 주셨음을 확신하고 싸움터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아예 아직 정해진 것도 아닌데 이런 불확실한 상태에서 우리 나갈 수 없다, 그래서 계속 그냥 편안한 자리에서 머물러만 있었다면 그에게는 약속의 땅이 절대로 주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즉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그냥 두려워만 하고 주저만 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은혜가 절대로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승리의 약속을 믿고 적극적으로 행하는 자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편안함과 익숙함의 자리에서 그저 기다리고만 있는 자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올해 10월 22일 새생명 축제를 기도하면서 준비해요. 부흥을 원하는데 부흥을 원하면서 우리가 아무 일 하지 않고 그저 기다리고만 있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VIP 명단을 적고 매일 기도해요. 또한 기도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우리가 보이는 방법이든지 보이지 않는 방법이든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힘있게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새번역으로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렇게 번역했어요. 우리가 이 설교 말씀 후에 부를 찬송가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그 가사는 이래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힘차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